오늘의 파워플레이는 박하나 선수입니다. 자, 박하나 선수가 오늘 외곽에서 특히 석점을 또 많이 던져줬고요. 1쿼터 때 초반에 앞서 나가는 주도권을 잡아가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해냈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자신 있게 하는 플레이를 김지현 선수가 보고 나도 할 수 있다고 참여를 한 것 같습니다.
네, 1쿼터에만 10득점을 올려줬고요. 오늘 경기 14득점을 올렸는데요. 그중에 석점도 2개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박하나 선수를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
네, 하나외환의 박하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한 경기도 이기지 못했었는데 드디어 이겼네요.
네, 어떻게 보면 조금 자존심에 그런 대한 문제였는데요. 감독님께서도 경기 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조금 더 오늘은 진짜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유독 KDB 생명에게 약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KDB랑 경기한 걸 보면은 조금 앞서 나가 있다가 계속 뒤집힌 경기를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조금 앞서 나가기 시작하면 조금 수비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거기서 흔들려가지고 집중 못해서 자꾸 뒤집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전혀 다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선수도 그렇지만 박하나 선수도 바로 전 경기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떤 차이가 있었나요?
어제 정은 언니가 이제 비디오 미팅을 하면서 이제 공격적인 부분이 정은 언니랑 케아 언니한테 많이 몰리기 때문에 자꾸 언니들이 해주겠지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조금 미루는 것 같다고 언니가 없다고 생각하고 경기를 한번 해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laughs> 정은 언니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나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가졌던 게 좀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책임감이 좀 더 생겼나 봐요.
네.
자, 하나외환은 그동안 가드에 대한 아쉬운 소리가 계속해서 나왔는데 박하나 선수의 책임감도 참 많이 커졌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슈팅 가드인데요. 제가 기복이 좀 심하다 보니까 슛이 들어가는 날은 또 조금 들어가다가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또 안 들어가는 날은 아예 무득점하는 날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부담 아닌 부담도 많이 갖고 조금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었는데 그거는 뭐 제가 이겨내야 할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연습으로 조금 더 좀 잊으려고 네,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자, 하나외환에 기대해주고 또 유망주에서 이제 후배들이 많이 생겼어요. 어떠세요?
예전에는 제가 연습할 때도 막내여서 언니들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제는 어느 정도 조금 중간이 돼가지고 밑에 애들도 조금 안 되는 거 있으면 좀 챙겨야 되고 언니들 좀 부족한 부분도 제가 이렇게 좀 채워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됐어요. <laughs>
조동기 감독께서 박하나 선수한테 꾸준히라는 별명 지어주셨잖아요. 우리 조동기 감독님한테 한마디 할까요?
감독님 <laughs> 시즌 전부터 기복이 심해서 꾸준히란 별명도 지어주셨는데 제가 그 플레이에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스럽고요. 그리고 저희 때문에 흰머리가 너무 많이 생기셔서 좀 마음이 많이 아픈데요. 이제 남은 라운드 저희가 어떻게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오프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플레이오프 올라가면 감독님 <laughs> 염색시켜드릴게요.
네, 정말 이 미모만큼이나 마음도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앞으로 활약 기대할게요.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외환의 박하나 선수 만나봤습니다.